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진희입니다.
저희는 은희.
오늘 보여드릴 영상은 진로와 취업에 고민인 분들, 그런 분들을 위한 영상이에요.
학과는 올라가는데 학원 없고 취업 준비는 어떻게 하나 고민이었던 친구들 준비됐나요?
저희가 오늘 대학 일자리 센터를 소개해드릴 건데요. 한번 만나러 가볼까요?
지니 씨, 여기가 어딘가요?
여기는 GNU 컨벤션 센터예요. 여기 이 건물 1층에 대학 일자리 센터가 있다고 하니 얼른 한번 가볼까요?
네, 저희는 대학 일자리 센터 앞에 나와 있는데요. 들어가 볼까요?
잠시만, 잠시만, 은씨.
왜 지니 씨?
아, 참. 대학 일자리 센터에 무슨 프로그램이 있는지 알고 가야 하지 않을까요?
이럴 땐 도와줘요.
도와줘요, G맨!
안녕하세요. G맨입니다. 제가 차근차근 설명해 드릴게요. 1단계는 공통 기초과정입니다. 진로 취업 교과목 수강, 잡스 시스템 잘 활용하기, 설명회 및 박람회 참여하기로 기초를 쌓을 수 있습니다. 잡스 시스템에는 기적의 자기소개서 마법사, 취업 솔루션, 인턴십 정보 등이 정리되어 있으니 꼭 확인해보세요. 진로 탐색 및 선택에 도움을 줄 수 있어요. 2단계는 심화 과정입니다. 진로 및 멘토링, 취업 동아리 및 특별반, NCS 및 직무 적성 대비 프로그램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프로그램에 참여해 역량을 강화해보세요. 3단계는 실전 과정입니다. 취업 캠프, 취업 대비 특강반이 열리고 총장 추천으로 얻을 수 있는 취업 기회도 확인해보세요. 해외 취업 희망자를 위한 해외 인턴십 프로그램, 해외 취업 박람회, 캠프도 진행됩니다. 시행 시기는 달라질 수 있으므로 인재개발원 055-772-0585로 문의해주세요.
와, 정말 다양하고 많은 프로그램이 진행되고 있었네요. 신청은 어떻게 하나요?
신청은 대학 일자리 센터 접수 시스템으로 가능하답니다.
아, 취업 준비가 걱정일 땐 대학 일자리센터 잡스 시스템에서 진로 취업 상담, 프로그램 신청 및 이용으로 구체적인 목표를 세워보는 게 좋겠네요.
자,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대학 일자리센터 많은 이용 부탁드려요.
지금까지 은희찐이었습니다.
은희진이었습니다.